좋습니다. 아, 이제 TMI NEWS SHOW 이 관문을 통과해야 입장이 가능한데요. 메인 코너죠.
맞습니다. 바로 스타들의 TMI를 빠르게 알 수 있는 시간, 바로 TMI
챌린지! 자, 지금까지 순위 1위는 현 씨가 차지했습니다.
와, 6분. 와.
야, 이게 마의 4분이 깨졌어요.
다들 어떻게 싸움 잘하시나, 눈싸움?
싸움을 거부할 순 없죠.
아, 형서 씨는 이제 혼자만의 자존심 굉장히 세네요.
오. 세요, 세요.
뭔가 승부욕.
승부욕이 굉장히 많죠. 승부욕 불타올라요.
웃기지 않는다는 거 너무 싫어요. 질 수 없죠. 좋습니다.
너무 귀엽다. 네.
형서부터 갑니다.
저부터.
우와.
자,
언니 화이팅.
언니만 믿고 있을게요.
저 괜한 말을 한 것 같은데.
언니 화이팅해요.
5, 4, 3, 2, 1, 끝! 이제 까먹으면 안 돼요. 제 질문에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네.
벌써 온 건 아니죠?
모르겠습니다.
자, 유치원 선생님처럼 클리키에게 한마디.
밥 잘 챙겨 먹으세요.
<laughs> 됐습니다. 자, 밥 잘 챙겨 먹으세요. 까맣어요. 예, 까맣어요.
아, 어떡해.
자, 질 수 없죠?
싸움을 거부할 순 없죠.
했는데 밥 잘 챙겨 먹으세요.
잘 챙겨 먹으세요.
까먹었어요. 까먹었어요. 몇 초입니까?
자, 우리 형서 씨는 13초.
오, 많이 했다. 많이 했어.
나 왜 잘했어.
자, 많이 했어. 대단하네요. 자기만족이 조종이 되네, 조종이.
굉장해요. 되게 긍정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형서. 자, 보은 씨는 어떻게 눈 뭐 좀 잘 시선 잘 뜨고 있어요? 아니면
저는 그래도 형서 언니는 <laughs>
이기지 않을까?
다들 뭐 형서 씨가 진짜 좋은 역할 해준 거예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뭔가 이게 바닥에서 딱 깔려줘가지고 멤버들이 좀 치고 올라갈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5, 4, 3, 2, 1, 큐! 보은이는 고양이 오리.
고양이.
성인이 되면 가장 하고 싶은 일은?
멤버들이랑
됐습니다. 자, 거짓말할 때 눈 깜빡이는 사람이 있거든요.
거짓말이었어?
성인이 되면 가장 하고 싶은 일은 멤버들이랑 뭐, 자, 제발 10초 이상?
우리 보은 씨는 6초 9.
아이고, 사고 났네, 사고 났어. 자, 혜주 씨는 어때요? 우리 그 멤버인 형서 씨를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리더시잖아요, 또.
제가 적어도 언니보다는
제가 적어도?
아, 적어도 언니보다는 보은 언니 아니면 13초 이상은 되겠다.
<laughs> 잘하지 않을까.
네. 자, 5, 4, 3, 2, 1, 4! 혜주가 좋아하는 떡볶이는 쌀떡 밀떡.
쌀떡.
혜주가 요즘 즐겨 먹는 간식은?
뿌땡 소떡소떡.
단발머리, 긴 머리.
긴 머리.
혜주가 가장 좋아하는 마라탕 토핑은?
버섯. 팽이버섯. <laughs>
최근 숙소에서 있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귀신을 봤다.
헉? 진짜?
네. <laughs>
클라씨와 앞으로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놀이공원 가기.
좋습니다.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자, 고비만 넘기면 됩니다.
귀여운데 준비가 있습니다. 자, 잘 버티고 있어요.
예.
야, 이렇게 되면 상위권 올라가는데, 자, 끝까지 좀 버텨주시고 다음 갑니다.
눈물 나와. 네.
이것만큼 내가 클라씨 사이에서 최고다 하는 것.
댄스.
댄스. 나의 롤 모델은?
선배님. 미주 선배님.
오!
앞에 보셔야 됩니다.
<laughs>
선배님, 미주 선배님.
까먹었어.
아, 돌아봤는데 너무 미주 씨가 눈을 너무 무섭게 뜨고 있어서 그래요.
아.
그만 혼내키세요.
안 혼냈어요. 눈을, 미안해요. 내가 눈을 혼냈나 봐요. 내가 눈을 고쳐야지. 우와!
미주를 보자마자 이렇게
대박.
올라갔어요?
자, 우리 혜주 씨. 와.
혜주!
1분 22초 91.
됐어. 야, 1분 8위에 포진됩니다.
와! 와, 그래도 첫 화면에 떠 있어요.
야, top 10 안에 들어가는 혜주. 대단합니다.